또 어, 파닉스 반입니다. 어, 파닉스를 배워야 돼요. 네? 아, 우리 아이 파닉스 진짜 많이 했는데 또 파닉스 반이라고요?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영어 하브루타 릴리쌤입니다. 엄마표 영어 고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어, 파닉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사연 한번 같이 여기 띄워드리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인데요. 영어 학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만 음, 이렇게 엄마랑 같이 한 시간씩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스마트 파닉스로 일 권부터 오 권까지 쭉 혼자서 듣고 보고 뭐 문제를 풀고 공부를 해왔다라고 합니다. 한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해온 거예요. 어, 단모음, 뭐 장모음 잘 하고 있고, 근데 이중모음이 좀 잘 안 돼요 라고 말씀을 주신 거 보니까 우리 아이가 지금 어느 정도, 어, 잘 하고 어느 부분 부족한지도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온 거 참 좋았는데 이제 삼 학년이 돼서 초등 파닉스를 또 복습을 한대요. 근데 그 했던 교재를 가지고 거기에 나온 단어를 열 번씩 쓰고 시험을 보고, 근데 문제는 아이가 그 단어를 그날은 아는데 이제 다음날 또 시험을 보면 모르니까 또 그 단어를 공부하다가 결국에는 진도를 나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진도를 나가야 돼요. 어. 아, 이날 까먹어도 다음번에 또 나오고 다음번에 또 만나게 되기 때문에 꼭 처음에 뭔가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또 완벽하게 채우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해도 또 채우고 또 다른 것들을 배우다 보면 또 나오고 이렇게 채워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초반에 완벽하게 너무 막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파닉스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해볼게요. 어머님들께서 진짜 많이 말씀 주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아이가 분명히 파닉스를 뭐 학원을 다니든 아니면 엄마표로 열심히 하든 뭔가 열심히 열심히 해서 어, 막 육 개월 또 막 일 년 이렇게 했는데 막상 또, 어, 테스트를 보거나 또 어느 학원에서 뭐 레벨 테스트를 보거나 이렇게 하겠죠. 그랬을 때 또, 어, 파닉스 반입니다. 어, 파닉스를 배워야 돼요. 네? 아, 우리 아이 파닉스 진짜 많이 했는데 또 파닉스 반이라고요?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보니까 그래요. 파닉스라는 게 결국에는 이 파닉스만 막 열심히 한다라고 해서 책이 주주주주 읽어지는 게 아니에요. 어. 어, 물론 뭐 사이트 워드나 뭐 다른 것들을 배워야 돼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맥락에서는 그게 아니라 파닉스는 굉장히 좋은 학습 방법이지만 이거를 뭔가 완벽하게 떼서 내가 우리 아이가 책을 읽을 수 있게끔 뭔가 읽어낼 수 있게끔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어의 본질은 기본적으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모방이에요. 언어의 본질은 결국에는 많이 듣고 많이 따라하는 거예요. 제가 네 살 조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지금 언어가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걸 막 지켜보면 우리 아이가 제가 이야기를 하든 뭐 다른 어른들이 이야기를 하든 특히 엄마 아빠의 그 입을 되게 막 유심하게 보면서 막 다 따라해요. 물론 뭐 행동은 뭐 다른 것들도 막 따라하긴 하지만 특히 언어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막 유심히 막 입을 보면서 똑같이 막 따라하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언어의 그런 성장인 거죠. 외국어는 물론 모국어랑 좀 다르게 환경은 좀 다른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언어는 내가 많이 들으면서 내가 그걸 보면서 따라하는 거예요. 조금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 뭐 반 정도, 한 육십, 칠십 정도면은 아주 충분해요. 어, 막 뭐 구십, 백 정도로 내가 막 파닉스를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아이가 어느 정도 아까 여기 사연에서 보면 육 개월 정도 아이가 공부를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저라면 하면 그 파닉스 배운 내용을 갖고 리딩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파닉스 이 부분에서 이게 채워지지 않았으면 책을 보면서 들으면서 내가 따라 읽으면서 내가 미처 파닉스 공부할 때 구멍이 났던 부분들을 다시 채워가면 된다라는 거죠. 파닉스가 어느 정도 채워지면 책 읽기로 넘어가야 언어적 학습에 있어서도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게 진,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파닉스라는 게, 어, 대부분 이제 우리 영어 학습의 첫 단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더 완벽하게 해야 되고 더 잘해야 되겠고 막 이게 되게 막 의지가 막 되게 막 많이 생기긴 하는데 사실상 이게 첫 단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힘을 더 빼는 게 더 좋다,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어, 아이들이 처음에 이제 흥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흥미에 대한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마치 뭔가 아이가 막 게임을 해야 될 것 같고 막 뭔가 재밌는 막 무언가를 막 해줘야 될 것 같고, 물론 이것도 흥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저는 흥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아이가 스스로 내가 얼만큼 더 잘하느냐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cat이라는 단어를 배웠으면 다음 번에 책을 읽으면서 Oh, this is a cat 이라는 문장을 자기가 듣고 This is a cat 읽었어요. 어? 내가 이제 문장을 읽네? 어? 내가 단어를 읽었는데 내가 문장을 읽네? 어? 내가 이것도 하네? 내가 늘었네? 내가 더 잘하네? 내가 어제보다 똑똑해졌네? 이거를 스스로, 어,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한 흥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파닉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완벽하게 때려가지 말고 어느 정도 됐다 라고 하면 책 읽기로 넘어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이유는요. 어, 계속 똑같은 컨텐츠를 가지고 똑같은 뭐 책을 가지고 뭐 cat, pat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책으로 넘어가라고 하는 이유는 또 다양한 컨텐츠를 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이게 단순히 파닉스뿐만 아니라 책을, 책으로 넘어가면서 내가 읽는 것도 하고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서 또 컨텐츠도 다양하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풍성하게 어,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파닉스 공부가 어느 정도, 물론 제가 이거를 뭐 영상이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읽고 어, 파닉스 공부를 한 육 개월 이상 정도 했고, 어, 했다라고 하면 어, 책 읽기, 어, 파닉스 리딩으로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어, 그 파닉스 교재에 스마트 파닉스나 이렇게 다섯 권짜리에 보면 그 storybook이 있어요, 안에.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따로 어, 뽑아서 그거 이제 듣기 음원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들으면서 내가 스토리 파닉스로 어, 그거를 계속 공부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어, 파닉스 리딩이라고 기적의 파닉스 리딩. 어, 제가 뭐 사실 특정 책을 소개드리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어, 파닉스가 이제 들어있는 리딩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자꾸 읽어주고 들으면서 내가 어, 리딩이라는 문맥 안에서 파닉스를 좀 공부를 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들 어, 이렇게 역으로 채워갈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꼭 파닉스가 아니더라도 어, 기본적으로 reader's book이나 그림책 좀 낮은 레벨, 어, 우리 아이에게 맞는 어, 좀 레벨, 처음부터 막 레벨이 높지 않아도 돼요. 낮은 레벨로 많이 듣고 계속해서 따라할 수 있게끔. 그래서 내가 미처 파닉스를 완벽하게 하지 못했더라도 어, 이렇게 오히려 역으로 채워갈 수 있게끔 그렇게 도와주시면서 다양한 컨텐츠도 주고 또 내가 어, 이제 책을 읽네 하면서 아이가 어, 이렇게 스스로 더 흥미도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